Hi댄서들 안녕하세요. 쓰리쓰리쓰리쌤입니다. 한국무용을 하면서 딱 이거 하나가 너무너무 안 돼서 고민이셨던 분들 많을 것 같은데요. 아무리 혼자 연습해도 안 되었던 그 바로 좌우새를 쓰리쌤이 아주 천천히 하나하나 알려드릴 테니까요. 걱정 말고 오늘 수업 쓰리쌤과 함께 따라와 보세요. 무용에 관한 모든 좌우새를 고개로만 하지 않고 같이 시선을 옮기거나 아니면 고개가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친구들이 많은데요. 턱을 좌우로 움직이는 거지 우리는 머리가 왔다 갔다 하지 않아요. 떵의 정면, 그리고 후 내쉬면서 왼쪽으로, 또 떵의 정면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어디가 움직였어요? 턱이, 아래 턱이 요렇게 요렇게 아주 살짝씩 움직였어요. 시선은 항상 정면입니다. 여기 점을 하나 콕 찍어 놓고 여기만 떵스, 또 떵스 이렇게 손으로 만들어 놓고 떵스, 떵스. 천천히 한번 해봤으니까 이제 조금 더 빨리 해봐야겠죠. 빨리 할 때도 마찬가지, 눈은 항상 고정. 떵 따쿵 따, 덩 따쿵 따, 덩 따쿵 따, 덩 따쿵 따. 두 번째, 어깨 좌우새예요. 어깨를 좌우새 할 때 우리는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야 될까요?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야 될까요? 자, 팔을 들어서 한번 해볼게요. 떵 들었으면 내쉴 때 어디? 지금 어디가 움직였죠? 이쪽, 그렇죠. 왼쪽 어깨가 살짝, 아주 살짝 들어갔어요. 어디로? 안으로. 등 쪽 안으로. 다시 떵 들어서 이번 어느 쪽? 오른쪽. 그렇죠. 오른쪽. 또 떵 들어서 어디? 왼쪽. 그렇죠. 밀어 넣어주고 또 떵 해서 어디? 오른쪽. 자, 이걸 빨리 해도 마찬가지예요. 빨리 해도 덩, 따쿵 따, 덩, 따쿵 따, 덩, 따쿵 따. 자, 이 좌우새 할 때 이렇게 덩뚝덩, 동뚝덩 이렇게 어깨가 많이 움직이면은 별로 이쁘지 않죠? 아주 살짝만 덩, 따, 쿵, 따, 또 덩, 따, 쿵, 따 이렇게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팔이랑 같이 좌우새를 붙여봐야겠죠? 자, 덩 들었으면 어떻게 호흡 내쉬면서 고개는 왼쪽, 그리고 왼쪽 어깨 살짝 안으로 모여주세요. 또 덩 들어서 고개 오른쪽 가면 어디? 오른쪽 어깨 후, 덩, 이더, 쿵 더러러 덩, 이더, 쿵 더. 한 번 더 하세요. 덩, 이더, 쿵 더. 내가 시선이 정면인지 또 턱이 움직이고 있는지 어깨는 살짝씩 힘을 풀고 있는지 이 세 가지를 체크하면서 자, 이제 이번에는 팔을 위로 들어서 후 내려볼게요. 자, 이때 팔을 들었을 때는 항상 어디 흉곽 벌어지지 않게 견갑골을 내려주고 같이 내려주세요. 여기가 벌어져 있으면 안 예뻐요. 여기가 항상 닫혀져서 다시 덩, 더, 쿵, 더러러, 쿵, 더, 쿵, 더, 덩, 더, 쿵, 더러러, 덩, 더, 쿵, 더. 이제 걸으면서도 해봐야겠죠? 자, 걸으면서 할 때는 우리 자진모리로 한번 해볼게요. 자, 시작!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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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쿵, 땅, 덩, 딱쿵, 땅, 뒤로 가고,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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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쿵, 땅, 덩, 딱쿵, 땅, 앞으로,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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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쿵, 땅, 덩, 딱쿵, 땅, 뒤로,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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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쿵, 땅, 더덩, 더덩, 덩, 딱쿵. 네. 자, 여기까지 하면서 또 어디? 덩, 덩, 몸이 같이 가고 있지 않은지 잘 체크하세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준비, 둘, 시작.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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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쿵, 따, 덩, 딱쿵, 따, 덩, 딱쿵. 뒤로 간다. 셋, 넷. 턱 움직여주세요. 팔 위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좌우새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는데요. 좌우새 굉장히 쉬운 듯 하면서도 어려울 수 있어요. 충분히 어려울 수 있는 동작이니까 너무 처음부터 뭔가 빨리 성공하려고 하지 말고 아주 천천히 쓰리쌤 따라서 팔자 한번 그려보고 내가 어느 정도 적응이 됐을 때 그때 조금 더 빠른 장단에 맞춰서 함께 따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모두 좌우새 꼭꼭꼭 성공하길 바라면서 다음 주에 만나요.